보상 바꾼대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전부 다? 올빵? 올빵, 올빵? 올빵 갈 거야, 올빵? 올빵으로? 오케이. 자, 좋은 거 나올 때까지 갑니다. 하나, 둘, 셋. 어! 야! 야! 오에모! 아니, 이럴수가! 오에모 나왔어, 얘들아! 오에모 없지? 그래, 초월감 없잖아. 와, 아니, 이거 될 놈인가? 자, 이거 뽑, 뽑아야지. 이거 뽑아야지. 랜덤, 랜덤? 랜덤 가? 아니면 확정하고. 자, 잘 생각해. 아, 이거 진짜 뽑았으면 좋겠다. 팔십육이 나오면은 이거 두 개를 더 갈아서 천 마일리지를 더 얻을 수 있고, 칠십오랑 이십오는 안 된다. 올랜덤? 오케이. 올랜덤 갑니다. 제발 나와라. 이십오, 칠십오, 팔십육. 삼, 이, 일. 제발. 이십오, 칠십오, 팔십육, 이십오, 칠십오, 팔십육, 이십오, 칠십오, 팔십육, 이십오, 칠십오, 팔십육. 너무 안 나온다. 이십육이 말고. 아, 이십오 나왔고요. 칠십오랑 팔십육, 칠십오랑 팔십육, 칠십오랑 팔십육, 칠십구 말고 칠십오랑 팔십육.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마지막 숫자 하나. 팔십육 나온다. 팔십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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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십육이, 팔십육이, 팔십구 말고 팔십육이. 와! <laughs> 야, 우리 빙신님께서 와주셨습니다. 야, 대박이다. <laughs> 야, 와, 빙신님 오셨다, 얘들아. <laughs> 와, 델롬입니다. 축하, 축하, 축하. 야, 오에모 뽑았어. 이야, 만능님 축하드립니다. 어, 무에서 유를 창조하셔, 창조하셨네. 오에모 축하합니다. 와, 진짜 얘들아, 랜덤이 극과 극인데 될 때는 또 된다, 진짜. 축하합니다. 갑니다. 이 십오 진입 서버로.
무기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특수무기에는 매드랑 게이볼그, 그 다음에 근접에는 워해머, 룸브레이크가 없고요. 권총도 전멸입니다. 거의 필요없는 권총들만 많고요. 저격, 엘븐, 음, 초월이 팔라, 라이칸. 어, 이분 좀 심, 심각한데? 강라도 있어야 되고. 샤샤샤님이 또 서포트 감사합니다. 서포트 가입 고맙고요. 신중하게 갑니다. 신중하게. 신중하자, 신중하자. 쓰리, 투, 아, 원, 하나, 쓰리, 투, 원, 쓰리, 투, 원, 쓰리, 투, 원, 쓰리, 투, 영, 쓰리, 투, 영. 음, 아. 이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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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좋아, 좋아. 자, 이제 십만 나오면 된다. 십만. 십만 나오자. 쓰리, 투, 신! 쓰리, 투, 신! 쓰리, 투, 신! 쓰리, 투, 신! 안 나오고. 하나, 둘, 신! 하나, 둘, 신! 와! 근데 이거 좋아해야 되냐, 얘들아? 중복인데? 어쨌든. <laughs> 감사합니다. 룸블이 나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쉽게 룬이 안 나오고. 자, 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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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크림슨 좋구요. 신! 신! 아, 연이 나와버렸네요. 나온다. 신! 신! 아, 연이 몇 번 나오는 겁니까? 신! <laughs> 와, 오늘 몇 명 정령포 주냐, 얘들아, 내가 진짜. 와. 아니, 오늘 정령포가 몇 명을 주는 거죠? 와, 신년.
자, 이어서, 이어서 다크나이트랑 추가 초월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강나 혈족자 일단은 좋구요. 와! <laughs> 얘들아, 레전드다, 레전드! 갑니다. 매드? 아, 볼케이노 좋아요. 오. 자, 한 번 더. 매드. 럼블. 땅나. 플라즈마 좋고. 건이 좋고, 마지막은 지금! 아, 축하합니다. 아, 굉장히 축하드려요. 정용포 일단은 뽑아드렸어요. 정용포, 라이칸, 뭐 클마, 그 다음에 연을 무려 제가 세 번을 뽑았고요. 다행히 신이 나왔고요. 일단 볼케이노랑 뭐 크림슨, 그 다음에 워해머도 나왔고요. 어, 아, 혈적자까지 해서 이거 어떻게 연을 양도를 해주고 싶다. 진짜 분명히 힘만 있는 사람이 있고 연만 있는 사람이 있는데, 아, 진짜 대박입니다. 축하해요. 아, 룸블이 또 이렇게 있으시네. 그럼 일단 또 분리수거를 해서 마일리지를 최대한 모은 다음에 가야지. 하, 일단은 여러분들, 아, 대박입니다. 저도 이렇게 뜰지가 몰랐어요. 라이칸 갈고, 그 다음에 보자. 유튜브가, 어, 유튜브 나중에 확인하세요. 레키노 하나 갈고, 가샤 갈고, 플레임 안 쓰니까 갈고, 디스트로이어 갈고, 이거 딱 하나 갈고. 야, 이렇게 갈까? 어, 라이칸은 이거 생라이칸이 아니라 이미 하나가 있는 거 강화하려고 하는 거야. 비밀번호 좀 알려주세요. 추가기님. 총괄 거는 말해주세요. 어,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본인이 여기서 쓰는 게 있다. 아, 근데 쓰는 거 없을 거야. 크보 간다고요? 크로스보? 아, 일단, 일단 여기, 여기 있는 거부터. 여기 보이는 거부터. 어? 뭐라고? 아니, 라이칸이 뭐 자꾸 두 번 얘기하고 있어. 여기 하나 있지? 여기 있잖아. 강화 때문에 간다고. 내가 미-, 어, 이거 또 시청자가 정신을 안 차리네. <laughs> 저는 정신 차렸어요, 이제. <laughs> 아니, 또 뭘 또 비번을, 그걸 또 뭐 귓말로 보내냐. 어차피 공개된다니까. 아이, 나 진짜. 그러지 말자. 어차피 사람들 다 봐. <laughs> 깜찍하게 나한테 귓말로 보냈다, 얘들아. <laughs> 일칠이삼.
그 다음에 어디 보자. 아, 또 뭐 갈 게 있나? 혈적자. 그래, 갈아도 몰라. 관심이 없어. 자, 이거 갈고, 갈고, 음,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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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와, 가라. 자, 이렇게 어떻습니까? 안 된다. 내가 여기서 쓴다 하는 거. 쓰는 거 있어? 쓰는 거? 철선 쓴다. 아, 철선 갈아달라고? 철선 갈아달라고 하면은 일단은 브루드 디바인을 빼고, 오케이, 철선. 스컬 일 no no요. 스컬 일은 시나리오 때문에 그러는 거겠지? 그 다음 이것도 빼고. 그 다음 또 뭐 있지? 아, 스컬 일 뺐어요. 저 다 써요. 이거 다 쓴다고 이거? 나, 아, 나머지 이거 다 쓴다고? 스컬 일 디스트로이어, 디스트로이어 빼주고. 타나 칠, 팔 쓴다고? 타나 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저 신화 유저예요. 아, 오케이. 그러면 일단은 이거는 갈게. 이거는 어차피 중복이 되는 거고, 그 다음 이건 안 쓰는 거고, 이건 중복되는 거고, 그 다음 요거 두 개는 신화 유저에게는 그닥 필요 없는 무기니까 콜? 자, 이거는 갈아도 되죠? 타칠이랑 오아 뺑, 오아 뺑쇼? 오아 뺑쇼는 뭐야? 오아, 오, 오아 여기 있다니까. 아니, 그러니까 잘 봐. 여기에서 사용 중이라는 마크가 표시가 안 뜨죠? 그러면 제가 일단 여기에 올렸어. 왜냐? 겹치니까. 이것도 갈지 말라고? 그건 아니잖아. 오아 빼고 시마이. 그럼 빙, 어우, 야. 빙고가 만 사천칠백삼십구. 만 사천칠백삼십구. 만 사천칠백삼십구. 이거, 이걸로 노리나? 이걸로? 가나요? 어?
아, 라이칸 강화해달라고? 아, 오케이. 뭐 급한 거 아니지만. 그래, 라이칸 하나 강화하자. 내가 볼 때는 장탄 붙는다. 장탄. 어, 그렇지. 역시. 아, 빡빡이 일 잘해. 갑니다. 자, 빙신을 외쳐주세요, 여러분들. 빙고의 신께서 오고 있습니다. 여섯 개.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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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천사백. 이천사백. 여기서 확정을 먹고 끝낼 수가 있지. 왜냐? 아, 연장권이 있으니까. 잠시만, 일단 스톱. 구백팔십오, 칠백사십삼. 이거 싸다. 일단 여기다 칠백사십삼 하나 보내두고, 그 다음에 구삼사, 오일육. 아, 오일육. 칠팔팔, 칠팔팔, 칠팔팔. 자, 세 개. 천오백 원도 모았고. 어, 팔십육이지? 갑시다. 무제한, 무제한, 무제한! 이거. 그 다음에 이거. 이거, 이거, 이거. 그 다음에 요거. 자, 맞죠? 요거 세 개, 여러분들. 세 개 갈겠습니다.
풀마도 가, 아씨. <laughs> 자꾸, 자꾸 딴소리 할래? 빨리 얘기해. <laughs> 아, 자꾸, 어, 뭐 하려고 하면은 뭐 해요. 뭐도 하고요. 어이씨. 자, 풀마 갈았고요. 아, 다시 반이야, 다시 반. 네, 마일리지 줍니다. 다시 만인데. 음, 야, 그냥 확정 먹고 끝내는 게 낫지 않냐, 얘들아? 아니면은 좀 랜덤 노려볼만 하고 숫자 한 개? 내지 두 개 정도? 아니면 육백까지만 랜덤 가볼까? 육백까지만? 육백까지만 랜덤 가볼까? 육백까지만? 육백까지만 랜덤. 어때, 얘들아? 육백까지만. 딱 육백만 까보자. 나올 수 있잖아, 혹시. 확정 하나 돌리라고요? 어... 그냥 올 삼 확정? 삼 확정? 아, 근데 내가 오늘 빙신님이 자주 오셔가지고 괜찮을 것 같은데. 주인분 어디 있습니까? 주인. 아이디 주인 왜 이렇게 다 조용해? 아이디 주인 어디 갔어요? 야, 얘 나간, 나갔는데? 나갔어, 나갔어. 와, 뭐하냐. 아, 들어왔네. 제발 집중 좀! 딴 사람 거 아니야. 알아서? 그럼 난 육백 깔래. 안 나오네. 그러면은 확정 가야지 뭐 어떡하냐 얘들아. <laughs> 얼랜덤 고? 얼랜덤으로 고? 고고? 고고고? 진짜 알아서 하랬지? 딴소리 마. 난 방송 분량 챙긴다. 안 떠도 어, 내 탄도. 어, 분명히 내가 알아서 하랬어.
<laughs> 난 뭐 안 떠도, 난 뭐 안 떠도 뭐 그만이지 뭐. 내가 무슨 뭐, 어. 오바야? 그러면 하나는 먹고. 어, 야, 이거 바꾸면 안 되지. 씨발, 야, 이거 바, 야, 이거 바꿀 뻔했어, 나 지금. 어. 눌렀으면은 나는 방송 접고 가야지 뭐. 어. 갑니다. 랜덤으로, 랜덤으로 일단 육천까지 간다. 쓰리, 투, 원. 와! 야! 야! <laughs> 아니, 이럴 수가! 야, 뭐 나 지금 뭐 눌렀냐? 와, 스볼. 나머지 어, 랜덤으로 간다. 애들아! 갈게요. 자, 감사합니다. 쓰리, 투, 원, 칠십구, 칠십구, 팔십 나왔는데? 칠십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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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천오백까지만, 삼천오백까지만. 자, 삼천오백까지가 칠십구가 안 뜨나요? 칠십구가? 아, 너무 아깝나, 이 정도면? 자, 사천까지 해서 포기. 아, 여기까지 안 돼. 확정 가자. 휴. 결과 노이드. 와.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룸블 축하합니다. 똑같네요, 어차피. 마지막 내가 못 뽑은 거 해서 축하합니다. 룸블 축하해요. 어차피 똑같네. 야, 팔, 다음 거가 팔라딘이야. 와, 이 될놈인데? 팔라딘 없죠? 아, 있네. 하, 만약에 어, 다음 저기 뭐야, 경매를 생각한다고 하면은 냅두고, 아니면은 어, 뭐 요번 연도에 팔라딘 강화, 어, 팔라딘의 무슨 뭐 넉백 강화라든지 이런 게 말도 안 되는 게 나오면은 뽑, 뽑아도 좋을 것 같은데. 오늘 빙보가 근데 좀 잘 뜨긴 하는 것 같아. 그래도 돌릴까? 팔라딘 머징 하는데, 팔라딘 머징 하지 말고 팔라딘 먹을 거야? 아니면 돌릴 거야? 잘 생각해요. 돌렸을 때 진짜 정말 뽀로로로 매드, 매드가 나올 수 있고, 하지만 안 나올 확률이 더 크다는 거. 돌려요? 오케이, 나 돌린다.
어! <laughs> 우리, 아이씨, 혈적자가 나왔네. 야, 한 번 더 돌릴까? 한 번 더 돌려? 마지막 한 번 더? 마지막 한 번 더 돌릴까? 아, 마지막 한 번 더? 콜? 고족자 먹으라고 근신 뜨긴 했는데 돌립니다. 콜? 와! 와! 야! 아니 진짜 저 왜 이러냐 오늘. 아 오늘 왜